자료 공개를 이때까지 안 했다고 하는데,
리스트를 공개하지 않았던 거죠.
그러니까 뭐, 뭘 조정했는지. 근데 안 할 이유가 없어 보이는데 왜 그랬을까요?
저희가
이번에는 하기로 하죠, 그냥.
일단 예전에 아니 문제가 될 건 할 수 있습니다.
하면 안 돼요. 국가 예산을, 아니, 국가 예산을 다 국회에다 다 보낼 거고, 그 집행 자체는 비밀도 아니고.
저희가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런데 안 공개할 이유가 없, 없는데 이런 오해를 받을 필요가 없잖아요. 옛날에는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공개하는데 문제가 있어요?
예. 없습니다. 저희가 모든 예산은 자세한 예산서를 만들어서 국회에 제출합니다.
없으면 해, 그냥. 아, 그렇죠.
이제 그 중에 어떤 부분이 상당
자, 네, 알겠습니다. 그, 어, 이 과정 자체를 그냥 미정 상태에서 공개하는 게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긴 하고, 그러긴 한데, 우리 정창수 소장님 말씀은 이 의사결정 과정을 다 공개하라는 건 아니죠.
예,
아니죠.
그러니까 어쨌든 확정된 거는 다 공개하자.
목록.
별로 문제 없을 것 같은데.
예, 저희가 아까 말씀하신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